우리는 왜 때때로 화가 나는 걸까요? 그건 화에 담겨있는 메시지와도 관련이 있죠. 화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그중 하나는 나는 옳고 너는 틀렸어 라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요, 그래서 나는 너를 바꾸고 말 거야 라는 메시지예요. 화가 품고 있는 이런 메시지 때문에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요, 상대의 단점만을 보기가 쉬워요. 화난 사람들은 합리적이지 못해요. 화가 나면 무조건 자신이 옳다고 믿기 때문에요, 상대의 단점에 집중하면서 상대를 뜯어고치려고 들죠. 그러다 보면 타인의 장점이나 상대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는 눈에 잘 들어오지가 않아요. 또 어떤 면에서 보면요, 화가 난 사람들은요, 타인의 단점이 보여야만 안심이 되죠. 뭔 말이냐고요? 단점이 보이지 않으면 자신이 틀린 것 같아서요, 왠지 불안해지니까요. 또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요, 인식의 폭이 좁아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요, 사람은 모순덩어리라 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요, 일관성 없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연약한 나 자신이나 상대와 잘 지내려면요, 안정감 있고 편안한 마음 상태가 필요해요. 그래야만 나와 남의 부족한 부분을 이해할 수 있고요, 갈등이 생기거나 모순이 있더라도요, 이를 품을 수 있게 되죠. 그런데 내면에요, 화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요, 여러 가지 논리를 만들어내기가 쉬워요. 그 논리는 화라는 감정을 토대로 형성됐기 때문에요, 한계가 있죠. 하지만 화가 난 사람들은요, 자신이 만든 논리의 한계를 잘 인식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화 자체가 인식을 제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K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자신을 정서적으로 학대했다고 생각하면서요, 억울함과 원망이 많았죠. 그래서 아버지처럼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았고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그런 자기에게요, 아내는요, 냉정하다고 화를 냈고요, 아이들은 숨막혀 했어요. 억울합니다. 우리 아버지는요, 매사에 화를 버럭 내면서 저를 부당하게 대했어요. 그래서 저는요, 가족들에게 우리 아버지처럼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을 했죠. 그런데요, 우리 가족이요, 저보고 저 때문에 괴롭다는 거예요. 라면서 그는 몹시 혼란스러워했죠.
K는요, 화가 날 때 그 화를 통제하면서요, 마치 감정이 없는 것처럼 살려고 무던히도 노력을 했어요. 아버지같이 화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겠다고 굳게 결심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논리적인 그의 말은요, 언제나 일관성이 있었죠. 하지만 그런 아빠와 사는 자녀들은요, 재미없고 무미건조했어요. 그러다 보니 친구들과 사귀는 것이나 학교 생활에 적응이 어려웠죠. 사람은요, 정서적으로 서로 교감하지 못하게 되면요, 미세한 자극에도요, 흥분하면서 화를 내기가 쉬워져요. 화를 품고 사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화를 통제하기 위해서요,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면서요, 인식의 폭이 좁아지기가 쉬워요. K 역시 그런 경우죠. 그래서 화를 내는 아버지는 틀렸고 합리적으로 말하는 자신은 옳다라는 이분법적 논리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에게 꼭 필요한 정서적인 관계를 놓치게 된 거예요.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요, 당위적인 사고에 갇혀있기가 쉬워요. 당위적인 사고와 행복한 삶에 관한 영상을 올려놨어요. 참고해 주세요. 화가 많은 사람들은요, 인식의 폭이 아주 제한적이 되다 보니까요, 의도치 않게 당위적인 사고를 할 가능성이 커요. 당위적인 사고라는 것은요, 뭐뭐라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사고를 말하죠. 번번이 자기가 잘못한 것보다요, 과하게 야단을 맞으면서 자란 아이는요, 그 내면에 화가 많이 쌓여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아이가 성장해서 부모가 되면요, 자신의 경우를 거울 삼아서요, 자녀들에게 합리적으로 대해줄 것 같죠? 아니랍니다. 그와는 반대로요, 자신과 비슷한 억울함을 대물림해 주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부모에게요, 부당하게 혼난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요, 자녀가 말을 듣지 않으면요, 참지를 못해요. 부모 말은 무조건 잘 들어야 된다, 이런 말을 들으면서요, 자신은 억울해도 대꾸를 못하고 살았는데요, 자녀가 반항을 하니 화가 나는 거죠. 시집살이를 아주 심하게 당한 시어머니가요, 자신의 며느리에게 생트집을 잡는 것도 같은 논리죠. 또 음식을 아주 맛있게 잘하는 엄마 밑에서 자란 아들은요, 맛없는 음식을 주는 아내에게 화를 내면서요, 요리는 여자에게 기본이지, 이게 음식이야? 당신 여자 맞아? 라는 논리를 들이대죠. 이런 사람들의 논리에는요, 화가 잔뜩 묻어 있어요. 네가 틀렸잖아. 그러니 내가 화를 내는 건 당연하지 라는 거예요.
이런 논리에 갇히게 되면요, 상대방의 어떤 말이나 설명도요, 다 변명으로만 들리게 되는 거죠. 이처럼요, 내가 옳다는 생각은요, 당연한 세상을 만들어내요. 당연한 세상이란 뭐뭐라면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는 생각이요, 가득한 세상을 말해요. 남자라면 당연히 울지 말아야지, 학생이라면 당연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처럼요. 그런데 이 당연함의 기준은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화가 잔뜩 나 있는 사람들은요, 상대방이요, 자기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를요, 잘 인식하지 못해요. 우리의 모든 감정은요, 필요해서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때로는요, 틀린 것에 대해서 화를 낼 수도 있죠. 하지만 매사에 과하게 화가 난다면요, 혹시 내가 나도 모르게요, 화 속에 담긴 메시지에 깊이 매몰되어 있는 건 아닌지 살펴봐야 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